현역가왕 투의 충격적인 탈락자 선정 방식이 드러났습니다. 탈락자 선정은 마스터들이 최종 결정하는 것이며 점수가 낮은 순서대로가 아니었습니다. 이 화는 방송이 돌연 중단되었지만 탈락 후보자들은 드러난 상황입니다. 진해성이 에녹에게 충격적인 심사평을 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탈락자 선정 방식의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탈락자는 네 명의 선정은 단순히 점수로만 결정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먼저 가장 점수가 낮은 하위 열 명이 탈락 후보자로 선정됩니다. 그 후 마스터들이 탈락 후보자 열 명 중에서 최종 탈락자 네 명을 선정합니다. 점수가 낮은 열 명 중에서 마스터들이 네 명을 탈락시키는 것입니다. 엠씨 신동엽은 이 화 방송 도중 탈락 후보자들을 호명했습니다. 김영철 십육 점, 송민준 이십사 점, 강설민 이십삼 점, 윤준협 이십사 점, 노지훈 이십육 점, 승국이 이십오 점. 이 화에서는 이렇게 여섯 명이 탈락 후보자로 호명된 상태입니다. 이후 무대를 가진 박준형이 이십육 점을 받으며 탈락 후보자로 추가되었습니다. 유출된 스포에 따르면 김호연이 이십오 점입니다. 또한 아직 미공개된 이현승도 점수가 낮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한 명이 더해져서 마스터들이 회의를 거쳐 최종 탈락자 네 명을 선정합니다. 마스터들은 발전 가능성, 시청률, 동료들과의 조화 등을 종합하여 볼 것입니다. 에녹이 무대에 올라오자 진해성은 박구윤에게 에녹의 나이를 물었습니다. 박구윤은 천구백팔십삼 년생이고 에녹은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사십오 세였습니다. 진해성은 천구백구십 년생 삼십오 세이며 에녹보다 열 살이나 어렸습니다. 진해성은 에녹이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인다며 동안이라고 부러워했습니다. 진해성은 에녹에게 하트를 누를까 말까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에녹이 노래를 마치자 진해성은 너무 바닥만 보고 노래하셨다며 아쉬워했습니다. 그러자 에녹은 앞으로는 진해성만 바라보고 노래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진해성은 손하트를 날리며 응원했고 에녹은 웃었습니다.